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리 아니, 빵, 빵떡이 티비의 빵떡이입니다. 채널 주인장. 네, 여러분, 오늘은 로블기를 켜봤는데요. 오늘은 로블기 인생 처음으로 내가 요 인생 처음으로 로블기에서 목소리를 발표합니다. 네, 여러분 어떻게 된 걸까요? 네, 여러분, 이 영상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편집자의 마음을 <laughs> 따르기 때문입니다. 아, 타워 겁나 못하죠? 원래 영상에서 봤을 땐 겁나 잘했는데. 여러분, 대체 이유가 뭔가요? 제 얼굴이 나올 때는 겁나 좋아요를 안 눌러주면서 왜 이런 것만 나올 때 구독을 겁나게 눌러줍니까? 제발 여러분, 제 소원이에요. 제 얼굴 나올 때도 제발 한 번만 좀 역상 좀 하게 해주세요. 네, 여러분, 그러면 할 말이 없네요. 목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. 감상하세요. 빠빠이.